안녕하세요. 서울 배기 맛집 백이 커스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 Z four 이십 아이 모델입니다. 지금 이 차량은 중통 엔드 그리고 모듈과 카본 머플러 팁까지 완벽하게 진행하였습니다. 이십 아이 모델 같은 경우 이제 순정 상태에서 배기음 너무 약하기 때문에 Z four 이십 아이 같은 경우 순정 상태에서 배기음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중통 엔드 모듈 작업 후에는 순정 대비 아주 우렁찬 배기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자, 예열은 모두 진행해서 바로 시동소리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. 시동 켜줘! 와, 시동소리도 아주 묵직하게 잘 나오고요. 자, 그럼 바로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악셀 쳐줘! 와, 이렇게 중간중간 팝콘도 터지고요. 이십 아이 차량도 배기 작업 후에는 아주 중저음의 묵직한 배기음 잘 나옵니다. 자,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. 자, 출발!
Don't wanna test your luck with me. I think I've had enough disease. I'm sick of all the bad thoughts, people who are half-nots.
You were not as tough.
Don't wanna test.